수 있게 나의 머릿속에 네 얼굴 그릴 수 있게.
자, 박자가 중간중간 조금 나가지, 그치? 처음부터 잘 들어와. 따라라라라 따라라. 오케이?
네.
그리고 음정도 조금 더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어. 한 번 더 해볼게.
널 보낼 수 없는 나의 욕심이 집착이 되어 널 가뒀고 혹시란 나 때문에.
뭐 잘했는데 다 처음에 들어올 때 널 보낼 수 없, 널 음정이 약간 나갔거든?
네.
한번 들어봐봐.
널 보낼 수 없는
널 해봐.
널 <clears throat> 널
널. 그거야. 널 보낼 수 없. 시작.
널 보낼 수 없는 널
아니, 널. 널 보낼 수 없.
널 보낼 수 없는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.
그치? 너무 잘했어. 근데 그 음정이 올라가는 부분이 있거든. 어디냐면 따라라라라라따 여기까지 올라가줘야 돼.
네.
피치가 알겠지? 따라라라라라 살짝 덜 올라간 느낌이야. 그거 입날 만지던 니 한번 해보자. 시작. 응?
코, 입 날 만지던 네 손
맞아. 지금 너무 잘했어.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. 알겠지? 그 정도 피치는 올라와줘야 돼. 작은 손톱까지 시작.
작은 손톱까지 코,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
그렇지, 그렇지. 잘했다.
여전히 너.